안녕하십니까. 낚시가 쉬워지는 입질톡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대광어 시즌을 맞아서 저희가 좀 있으면 동출을 떠나거든요. 대광어 동출을 앞서서 여러분들께 이제 대광어 내지는 이제 광어 다운샷 관련해서 어떠한 장비를 사용하고 또 어떠한 채비, 또 어떤 꿀팁이 있는지를 제가 세 편에 나눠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광어 다운샷 낚시의 장비를 살펴볼 텐데요. 사실 우리가 광어 다운샷이라고 말을 하지만 이 다운샷이라는 것은 광어뿐만 아니라 우럭, 농어, 놀래미, 다양한 물고기들이 반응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채비법 중에 하나예요. 배스 낚시에서는 underrig라고도 부르는데요. 이러한 다운샷에서 아무래도 광어라는 이름을 붙이는 거는 여러분들께서 지금 시기에 많이 노리는 1m급의 대광어를 좀 대상어종으로 많이 삼고 가기 때문이 아닐까 싶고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그 대광어 다운샷을 앞서서 장비를 어떤 것을 사용할지 첫 번째 낚싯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낚싯대 같은 경우는 선상 루어대 어떤 것을 사용해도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 선상 루어대라고 하는 거는 이제 보통 50호 안쪽에 뽕돌을 사용해서 길이 같은 경우는 총 한 2m 안쪽의 길이를 사용하는 웬만한 루어 낚싯대, 선상 루어 낚싯대의 대부분을 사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많이 이제 이 말씀을 드리시면은 댁에 가가지고 우리 집에 있는 낚싯대 보니까 2m 조금 안 되고 보니까 이 베이트 릴을 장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쓰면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그걸 가지고 선상 낚시를 가실 수 있습니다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뒤에 뒷부분에 이 시트의 길이, 핸들의 길이가 얼만큼 긴가에 굉장히 좀 포커스를 맞추셔야 되고요. 똑같은 2m짜리 낚싯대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끊기는 낚싯대가 있어요. 여기서 그런 낚싯대는 이제 내만권에서 보통 방파제나 이런 데서 던지는 낚시, 배스용도 있겠고요. 그런 낚싯대이기 때문에 저희는 외관만 봤을 때 이 그립이 최소한 30cm 이상으로 길어서 내가 손으로 딱 잡았을 때 겨드랑이에 낄 수 있을 정도가 되느냐, 이 정도가 된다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아, 이 낚싯대는 선상 낚싯대구나 라고 이렇게 우리가 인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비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베이트 릴 사용하는 부분, 그리고 길이는 한 2m가 조금 안 되어도 좋다 라는 부분, 그리고 핸들의 길이가 좀 길어야 된다. 요 세 박자가 맞아 떨어지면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뽕돌이 최대 50호까지는 버텨줘야 된다. 내 낚싯대가 다 조건을 충족을 하는데 보니까 10호 뽕돌까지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불가능하겠죠. 그런 식으로 낚싯대를 선택을 할 때 기준으로 삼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이제 유정피싱의 참광대 같이 좀 독특한 컨셉의 낚싯대를 사용하셔도 좋아요. 독특하다는 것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똑같은 50호 추부를 버틸 수 있는 선상 루어대, 여기 참광대 광어라고 써있죠. 광이라고 있지만 보시는 것처럼 하나의 1번대가 더 들어있는 낚싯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참이라고 써있죠. 그래서 참광대라고 부르는데요. 이건 뭐냐면은 하나는 광어를 낚을 수 있는 광, 하나는 참돔을 낚을 수 있는 참, 이렇게 되어 있는데 꼭 이거는 광어만 낚아야 돼, 참돔만 낚아야 돼 이런 건 아니고요.
1번대를 빼서 봤을 때 하나의 낚싯대는 좀 더 견고하고 단단한 요 정도 느낌이라고 치면은 참돔은 확확 휘는, 더 부드럽게 쭉쭉 휘는 이런 컨셉의 낚싯대가 두 개 들어있다. 이거는 뭐 꼭 저희 제조사뿐만 아니라 이런 컨셉의 낚싯대들이 요새는 많아요. 많기 때문에 이런 낚싯대를 샀을 때 좋은 첫 번째 장점은 하나의 낚싯대로 두 개의 낚싯대처럼 활용할 수 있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여차해서 한번 부러졌다고 하더라도 현장에서 내가 다 바로 이어서 쓸 수 있는 그러한 그 스페어 파트로서의 또 기능도 하겠고요. 세 번째는 똑같은 낚싯대 두 개랑 다르게 서로 다른 액션의 낚싯대 두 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어느 정도 그 낚시에 대한 숙련도가 올라갔을 때는 현장의 상황에 따라서 물때, 뭐 기상, 또 내지는 뭐 여러 가지 여건을 고려해서 좀 단단한 낚싯대를 쓸 건지 부드러운 낚싯대를 쓸 건지 되게 유동적으로 이렇게 선택할 수 있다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어서 이런 식의 우리 저희 유정피싱의 창광대와 같이 1+2, 뭐 바트대 하나에 1번대 두 개 들어있는 이런 컨셉의 낚싯대가 요즘에는 많이 사용한다 라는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해서 낚싯대 소개 간단히 넘어가고요. 두 번째는 릴입니다. 릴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선택지가 굉장히 넓죠. 낚싯대처럼 뭐 몇 미터, 몇 미터 정도의 길이에 핸들 길이 뭐 이렇게 정해진 게 아니라 정말 무수히 많은 생김새와 핸들의 위치, 또 뭐 기어비, 여러 가지 그 선택할 수 있는 너무 복잡한 인자들이 많은데요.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저 같은 경우는 기존에 사용하는 베이트 릴이 있다 라면은 사실 써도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뭐 못 쓸 건 없어요, 절대. 그래서 주변에 내가 릴을 가지고 있는데 배스용 릴이에요. 배스용 릴인데 이거 선상 다운샷 못 쓰나요? 절대 못 쓰지 않죠. 쓸 수 있습니다. 쓸 수 있고요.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고 요즘에 나온 릴들은 대부분 해수, 염분에 충분히 반응할 수 있게끔 나왔기 때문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새로 구입을 해야 하시는 분들께서는 당연히 기왕이면 조금 더 트렌드와 맞고 아무래도 좀 더 낚시의 효율성을 올려줄 수 있는 그러한 릴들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텐데요. 오늘 좀 간단하게 외관부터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동그란 구체형, 동그라미 형태의 릴이 있을 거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일반적으로 약간 조가비 모양, 네, 이렇게 그 타원형 모양의 릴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실 뭐가 좋고 뭐가 안 좋고 이런 개념은 없어요. 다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런 릴들이 보통 힘이라든지 힘절단이라든지 좀 더 유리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이런 릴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무게나 이런 부분에 좀 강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낚시가 좀 더 내가 맞추는 장비 세팅이 좀 더 감도 위주야, 좀 경량이야 이러면은 이런 형태의 릴을 구매하시는 게 좋겠고요. 그런 거는 상관없으니 일단은 나는 좀 힘 좋은 릴을 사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구체형을 쓰실 수도 있지만, 사실 이게 또 가격대에 비례하기 때문에 이러한 릴들 중에서도 힘 좋은 릴 많고요. 이러한 릴들 중에서도 또 가벼운 릴은 없습니다. 참고로 이런 릴들 중에 힘이 약한 릴들도 간간히 섞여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은 제원표를 꼼꼼히 보시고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기본적으로는 뭐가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그냥 취향 차이다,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신 취향을 넘어서는 부분이 있죠. 바로 핸들이 오른손, 지금 여러분들 각도에서는 오른손잡이용 핸들이냐 왼손잡이용, 왼손잡이용이 아니죠. 왼손으로 감느냐 오른손으로 감느냐, 요거는 좀 명확하게 처음 선택하시고 처음 릴을 구매하셔야 되는 분들한테는 좀 중요한 선택지가 될 수 있어요. 앞으로의 낚시가 완전하게 이제 이걸로 인해서 성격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답은 없습니다만은 저는 기본적으로 오른손잡이거든요. 제가 오른손잡이는 왼손으로 감는 게 좀 더 효율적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무슨 말이냐? 제가 오른손잡이거든요. 왼손으로 릴을 감는 것을 조금 더 권장드립니다. 이러면은 이제 우리 저 감독님 포함해서 오른손잡이들 굉장히 많으신데 오른손으로 감는 분들 많거든요. 그러면 손가락질을 하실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메커니즘이 그런 게 우리가 릴을 끼워서 낚싯대를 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오른손으로 잡고, 분명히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으로 낚시를 잡습니다. 무조건. 그거는 확실해요. 왼손으로 잡는 분들 없어요. 오른손으로 잡거든요. 왜냐하면 내 주손이니까. 이러고 나서 뭐 앞치기를 한다든지 던진다든지 하잖아요. 휙 던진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핸들이 오른손에 달려 있잖아요. 손을 바꿔요. 무조건. 그 다음에 이제 감습니다. 뭔가 왔어. 이거를 막 이런 식으로 막 핸들을 바꿔야 되는 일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왼손으로 릴을 감으면 좋은 점이 던지죠. 뭐 앞으로 던지든 위로 던지든 던지죠. 그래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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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챔질하고 바로 감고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왼손으로 하면은 릴 감다가 또 던지고서 손 바꾸고 이런 일을 좀 해야 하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 만약에 내가 완전 초짜고 처음에 어색함은 있어요. 분명히 오른손잡이가 왼손으로 감게 되면 처음에는 막 이렇습니다. 막 왼손은 그냥 거들고 있고 오른손으로 막 감아요. 이렇게 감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래도 적응이 하면은 왼손으로 감는 게 좀 더 효율적이다라는 부분, 예, 분명히 그럽니다. 이렇게 오른손으로 감게 되어 있어요. 이 손이 그냥 딱 완전 그냥 이거예요, 이거. 만약에 어색하시면 이렇게 연습하셔도 돼요. 예, 이렇게 낚싯대로 막 감으셔도 되는데 어쨌든 왼손으로 감는 게 좀 더 효율적이지 않나. 이건 저의 뇌피셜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갖다가 너무 막 이거 아니다, 이거 이 사람이 쓸데없는 말 한다라고 여기지 마시고요. 왼손잡이는 반대로 분명히 주손으로는 낚싯대를 짚게 돼 있으니까요. 오른손으로 감는 게 좀 효율적이지 않나. 릴 선택을 하실 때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서 이제 핸들을 선택하셨고 이제 요새 제일 이슈가 많이 되는 게 이제 기어비를 말씀드릴 텐데요. 이제 만약에 내가 집에 릴이 있어요. 릴이 있어가지고 왼손 릴이고 뭐 형태도 좋고 다 좋아요. 근데 기어비가 7점 몇 대 몇이래요. 근데 보니까 인터넷 찾아보니까 5점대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내 7점대 릴 못 쓰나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절대 그렇지 않고요. 쓰셔도 되고요.
여기서 기어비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기어비 같은 경우는 내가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릴을 여기서 시작했죠? 한 바퀴를 감았을 때 이 스풀이 몇 바퀴가 도느냐 이거든요. 내가 만약에 한 바퀴를 뿅 감았을 때 이 스풀이 8바퀴가 돈다. 그러면 이제 이 릴의 기어비는 8대 1. 다시 말해서 스풀 한 바퀴, 내가 핸들 한 바퀴당 얘가 8바퀴 돈다. 만약에 5점대는 다시 말해서 내가 한 바퀴가 할 때 5바퀴가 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어비가 높다는 거는 그 과정에서 이제 왜냐하면 효율성을 더 높이는 거잖아요. 내가 조금만 감아도 빨리빨리 채비가 회수가 된다는 뜻이고요. 기어비가 낮으면은 내가 한 바퀴 돌릴 때 천천히 올라온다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기본적으로 어느 뭐 자동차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기어비가 높으면 아무래도 힘에 좀 약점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기어비가 낮다면은 대신 그만큼 기어가 클 테고, 그렇기 때문에 힘에 좀 더 강점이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똑같은 제품을 놓고 보더라도 하이 기어 버전, 뭐 하이 기어라고 하면 보통 6점, 7점대 이상을 하이 기어라고 부르는데요. 그런 버전과 파워 기어 버전, 보통 이제 5점대 전후에 그런 파워 기어 버전을 봤을 때 최대 드래그력이 최대는 뭐 한 2kg까지도 나와요. 보통은 1kg에서 1.5kg 정도가 나는데, 그렇기 때문에 기왕 살 거 또 내가 선상 그 다운샷 낚시와 같이 막 특별히 뭐 빨리 감아야 되는, 채비를 빨리 회수해야 되는 일이 없는 낚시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1kg라도 2kg라도 드래그력에 장점이 있는 PG power gear 버전을 사시는 게 좋겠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 5점대가 나온 거고 4점대가 나온 거지, 우리는 릴을 선택할 때 드래그력이 좋은 게 좀 더 좋다. 반대로 얘기해서요, 내가 갖고 있는 릴이 7점대 굉장히 하이 기어 릴인데요. 좀 뭐 드래그력이 굉장히 좋은 릴이에요. 이게 장구통형에다가 그래가지고 그 드래그력이 6kg가 나오고요. 또 다른 릴은 이제 4점대, 굉장히 저기어비의 파워 기어래요. 근데 그 릴은 기어 드래그력이 4kg예요. 말 그대로 좀 저렴한 릴이라고 쳤을 때, 그러면 어떤 걸 쓰는 게 좋냐? 당연히 조력이 높은, 드래그력이 높은 것이 하이 기어라 하더라도 우리가 필요한 거는 그 힘이지, 이 핸들의 속도를 보고서 우리가 그 속도마저 조절하면서 낚시를 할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드래그력에 그 포커스를 맞추시고 릴을 선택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기존에 갖고 있는 릴이 있을 때 최대한 활용을 하시고, 처음 구매하실 거는 아무래도 파워 기어 쪽이 좀 더 선상 루어에선 대세고 유리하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세 번째 장비 같은 경우는 이제 장비라고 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줄을 저는 보통 말씀을 드리거든요. 줄 같은 경우는 이제 선상 루어에서는 합사를 많이 사용을 해요. 아무래도 뭐 감도라든지 또 이제 반응성 여러 면에서 합사가 훨씬 더 예민하고 또 민첩하기 때문에 합사 줄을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서 이제 합사줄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뭐 4가닥, 4합사, 뭐 8합사 이렇게 나왔는데 요새는 뭐 13합사 이렇게 여러 가닥을 꼬은 합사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대중적인 그냥 눈높이를 봤을 때 전체적인 제품들의 그런 스타일을 봤을 때 8합사 정도만 돼도 충분히 무난하게 사용이 가능할 거라고 보여져요. 8합사 기준으로 여러분들께서 출조하고자 하시는 오늘 컨셉이 대광어 낚시잖아요. 서해권에서 많이 즐기는데 뭐 남해권에서도 즐길 수 있습니다만 가고자 하는 포인트가 수심이 뭐 50, 70, 60 뭐 이 정도 선이다. 그럼 150m만 감아도 충분히 낚시를 하는데 지장이 없지만 뭐 예를 들면은 제주권으로 내려간다. 내리면 일단은 뭐 100m부터 시작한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150m 줄로는 좀 부족하겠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200m 이상 감으시는 게 좋겠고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똑같은 줄이라고 하더라도 보통 제조사에서는 150m 아니면 250 내지 270 두 가지 버전을 출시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셔야 될 텐데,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생겨요. 이 릴 중에서도 지금 여기 보시는 릴처럼 굉장히 스풀이 얕은 릴들이 있어요. shallow 타입의 뭐 보통 보면은 무슨 무슨 100HS 뭐 이런 식으로 shallow라고 적혀 있는 릴들이 있는데, 이런 릴들 같은 경우는 그 릴의 제원표를 보면은 몇 미터가 감긴다라고 이미 써 있어요. 딱 외관으로 봤을 때도 아 이거 줄 얼마 안 감기겠는데, 내지는 이제 가는 줄을 감게 돼 있는 거죠. 그런 줄에다가 만약에 일단은 나는 아 영상을 보니까 좋아 뭐 1.5호 270m 감으라고 했지. 그래가지고 줄을 사고 감다 보니까 반도 안 감았는데 줄이 막 터질 듯이 막 그래가지고 막 끼어서 안 감기고 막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용도에 맞추는 게 아니라 일단 릴에 맞추는 게 좋습니다. 그런 경우에 만약에 200m를 꼭 감아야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방법이 있죠. 이 릴을 바꿀 수는 없으니까. 그러면 줄의 호수를 확 낮추는 거예요. 예를 들면 원래는 1.5를 감으려고 했었는데 뭐 0.85를 감는다든지, 그래서 최대한 일단은 양을 늘리고, 그리고 그 끝에다가 원래 감고자 했던 줄을 뭐 10m든 5m든 연결해서 뭐 소위 말하는 쇼크 리더 개념으로 해서 어느 정도 좀 보강을 하는 그러한 약간의 기법들도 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는 일단 이 스풀의 형태, 다시 말해서 이 릴이 생김새에 따라서 이미 줄은 결정이 되어 있다. 거기서 내가 이제 사용하고자 하는 그런 용도에 맞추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기왕이면은 선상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shallow spool을 권장을 드리지는 않아요. 그런 다시 말해서 얕은 스풀을 권장을 드리지는 않아요. 왜냐하면은 깊으면은 우리가 그 스풀을 뭐가 됐든지 간에 막줄로 채워서 우리가 용도에 맞춰서 줄을 감을 수 있지만, 애초에 이렇게 얕은 스풀 같은 경우는 줄을 감을 수 있는 게 제한이 되거든요. 나중에 우리가 뭐 나중에 문어 낚시를 간다든지 해가지고 좀 더 굵은 줄을 많이 감아야 될 때 이걸 뭐 깎아서 뭐 안에다가 넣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너무 얕은 스풀, 그런 거는 보통 이제 배스 낚시라든지 캐스팅할 때 많이 쓰는 낚시고요. 선상에서는 아무래도 스풀이 좀 더 여유가 있는, 제 생각에는 한 2호줄이 250m 정도만 감기면 충분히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줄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제 8합사 정도가 제일 무난하다. 그리고 호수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1에서 1.55 정도를 많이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어떤 걸 써도 만약에 내가 1.5가 감겨 있다 그러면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1호가 감겨 있다 그대로 쓰셔도 되고, 만약에 새로 감아야 된다 뭐 그러면은 1호든 1.5호든 1.25호든 뭐 상관없어요. 심지어 2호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줄만 대신 이제 줄이 이제 8합사 이상이라고 가정했을 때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메다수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가고자 하는 포인트가 수심이 어느 정도 될지, 나는 수심은 모르는데요. 그거는 보통 내가 출조하고자 하는 배에다 물어보면은 대번에 알려줘요. 보통 몇 미터 가나요? 그러면은 30m 갑니다. 50m 갑니다. 맞춰서 준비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또 하나 빼먹은 게 있네. 줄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색깔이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색깔을 많이 궁금해 하시거든요. 아, 나는 국방색이 감겨져 있는데 옆 사람 보니까 다 노란색으로 감아왔는데 보니까 고기를 이렇게 잘 잡았단 말이에요. 그 사람이. 내 줄이 문제다. 아, 그거 절대 아니고요. 그거는 이제 감도의 문제고 또 그 테크닉의 문제지언정 줄 색깔의 문제는 크지 않다라고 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줄 선택에 있어서 좀 더 의미를 부여하고자 하시는 분들한테 권장을 드리는 거는, 저는 이제 좀 깊은 수심에는 아무래도 줄이 색깔이 있어서 이 줄이 뭔가 뭐 효과를 보기에는 어차피 어두워서 안 보여요. 안 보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뭐 어두운 색깔 내지는 이제 흰색이라고 그러지만 물속에 들어가면 안 보이는 그런 고스트 컬러를 많이 선호하고요. 제가 좀 깊은 수심에서 피하는 색깔이 있는데 그건 이제 보라 색깔. 보라 색깔이 좀 믹스된 그 오색 합사도 포함해서요. 오색 합사에도 보통 이제 보라색이 들어있잖아요. 보라색 같은 경우는 피하는 이유가 제가 예전에 어디서 잠깐 흘러가듯이 들었는데 기본적으로 가시광선 파장 자체가 보라색이 좀 더 그 자외선 자체가 멀리 가잖아요. 적외선보다는 멀리 가기 때문에 애들이 물고기 눈에는 좀 보라색이 눈에 잘 띈다. 그래서 루어 같은 경우는 보라색 이번에 그 갑오징어 낚시할 때 보라색 애기들이 막 히트친 거 아시죠? 왜 보라색이 먹혔을까? 잘 보여서 라고 들은 적이 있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그래서 보라색은 좀 피하는 편이에요. 보라색은 피하고요. 오히려 뭐 빨간색이라든지 뭐 오렌지 색상 같은 경우는 좀 더 낫다. 물론 이제 제일 좋은 건 저는 그냥 자연 색상, 파란색이나 녹색 계열을 깊은 수심에서 선호하고요. 얕은 수심에서는 아무래도 좀 내 눈에 잘 보이는 이런 줄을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줄 색깔부터 해가지고 길이 그리고 호수 나아가서 뭐 장비 전체적으로 아우르는 컨셉을 살펴봤고요. 그럼 여기까지 해서 오늘 영상을 마치고 다음 편에는 그 채비, 웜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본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